여러분, 인구가 팔십억을 넘어 백억이 되어도 지구의 무게는 전혀 증가하지 않습니다. 자연은 잔인할 정도로 정직하게 질량 보존의 법칙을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은 이미 지구 안에 있던 재료들이죠. 그렇다면 이 냉정한 자연의 법칙이 영어 회화에도 적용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패턴 반복만이 영어 회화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input을 넣어야 머릿속의 질량도 증가한다고 믿죠? 정말 그럴까요? Input이 없으면 머리의 질량이 증가하지 않는다? 만약 input이 전부라면 아이들은 수천 번의 반복 끝에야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노암 촘스키의 주장처럼 어린아이는 단 한 번의 노출만으로도 언어의 핵심 특질을 파악합니다. 여기서 모순이 발생합니다. Input은 단 일인데 Output은 무한대로 쏟아져 나온다면 이는 질량 보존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정답이 보입니다. 우리 머리 안에는 이미 언어 습득을 위한 내장된 능력이 있습니다. 즉, 언어의 질량은 이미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영어 회화는 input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을 밖으로 뽑아내는 Output 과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어의 질량 보존의 법칙입니다. 외부에서 억지로 새로운 질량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장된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껏 반복이라는 아무것도 없는 공터에 억지로 집을 짓는 비효율적인 공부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영어 공부는 이미 지어진 건물에 생명을 불어넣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즉, 반복적인 암기가 아니라 당신의 내재된 능력을 자연스럽게 깨우는 접근이 가장 적절합니다. 억지로 외우려 하지 마세요. Input은 최소화하고 Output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영어를 접해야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진짜 영어의 비밀을 파헤쳐보자고요.